요요 없는 다이어트 필살기. 첫 번째, 스타들의 몸매 비결 땡땡을 먹어라.
스타들의 몸매 비결이라고 하니까 뭔가 관심이 확 가는데 어떤 스타들을 말씀하시는 거죠?
올해로 62세, 군살 없는 몸매로 유명한 최화정 씨입니다.
안녕하세요, 최화정입니다.
어? 어? 되네요.
전 다이어트 잘하고 있어요.
잘한다.
하여튼 이 언니 보면 너무 신기해요. 어떻게 그 나이 되도록 젊은 사람의 감각을 유지하고 몸매도 이쁘고 너무 부러운 점이 많은데 이 언니가 뭐를 먹고 있어요?
놀라시기엔 이른 게 최화정 씨뿐이 아니라 배우 신세경, 소녀시대 태연, 윤아, 그리고 헐리우드 스타 셀레나 고메즈.
네.
오.
이분들 역시 이걸 먹고 몸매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.
뭐지?
미국 타임지에서 이 음식을 셀럽들이 가장 좋아하는 건강 음식 7가지 중에 하나로 손꼽기도 했습니다. 정체는 바로 바로 이겁니다.
사과하고 그건 뭐예요?
아니요, 사과는 알겠어요.
그 옆에 뭐야?
머스타드? 일단 컬러를 보니까 막 이게 진짜 막 땡기는 그런 느낌은 좀 아닌 것 같아.
네.
이게 뭘까 싶기도 한데요.
이것의 정체 딱 한 입만 드셔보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. 자, 다들 지금 나눠드렸죠? 이거 한번
네.
네.
드셔보시면 바로 압니다. 드십시오. 알았어요?
웬
피넛 버터?
어우, 야, 너무 맛있잖아.
땅콩버터잖아요. 너무 맛있는데요, 진짜?
아니 근데 나는 이게 버터기 때문에 칼로리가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.
땅콩버터 많이 먹으면 살찐다고 이거 많이 못 먹게 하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.
자, 저희가 검증이 안 된 다이어트 비법을 소개할 리가 없습니다. 실제로 땅콩버터와 사과를 먹고 1년 만에 무려 20kg을 감량했다는 분이 계셔서 엄지회장이 직접 만나고 왔습니다. 과연 땅콩버터와 사과가 정말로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는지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.